안녕하세요. 부천대학교 리포터 이우현입니다. 오늘 제가 소개해드릴 학과는 바로 아동보육과입니다. 제가 직접 아동보육과 친구들과 함께 수업을 체험해보겠습니다. 함께 가보실까요? 부천대학교 아동보육과는 전문적 보육교사 양성을 통해 사회에서 필요로 하는 보육인재 육성에 기여하고자 설립된 학과인데요. 체계적인 교육과정과 다양한 교육 프로그램, 학생 맞춤형 진로지도 등을 통해 입학에서 졸업, 취업에 이르기까지 학생들의 교육적 성장과 사회 진출을 위해 다양한 지원을 해준다고 합니다. 재학생들은 보육교사 이 급 자격 이외에도 자신의 관심에 따라 다양한 자격증을 취득할 수 있다고 합니다. 진로도 매우 다양해서 졸업 후에는 어린이집뿐만 아니라 초등학교 돌봄교실, 아동보육 관련 기업체 등 다양한 방면으로 취업이 가능하다고 합니다.
본 아동보육과의 가장 큰 장점은 체계적인 교육과정과 우수한 교수진, 그리고 철저한 수업 운영과 학생 지도를 통해 진정 내실 있는 교육을 실현하고 있다는 점에 있습니다. 특히 본 학과는 이 년의 전문 학사 과정을 졸업한 이후 다시 이 년의 전공심화 과정을 거쳐 대학원으로 진학하는 계속교육의 체제를 잘 갖추고 있습니다. 실제로 저희 학과의 전공심화 과정을 졸업한 학생들은 인천대학교, 성균관대학교, 중앙대학교 등과 같은 국내 유수의 대학원으로 진학하고 있습니다. 저희 학과를 졸업한 학생은 대한민국의 모든 유형의 어린이집으로 취업이 가능합니다. 특히 최근 들어서 보육교사의 처우와 급여 등이 대폭 개선되면서 점점 더 많은 학생들이 아동보육과를 선호하고 입학하여 보육교사가 되기 위해서 노력하고 있습니다. 본 학과의 취업률은 팔십 퍼센트 이상으로 대학 내의 최고 수준을 기록하고 있습니다. 학생들이 본 학과에 입학하기 위해서 특별히 준비할 사항은 없습니다. 다만 보육교사라는 직업이 나이가 어린 영유아들과 함께하는 직업이기 때문에 어린 아이들에 대한 애정과 관심이 있는 학생이면 좋겠습니다. 자기 개발에 끊임없이 노력하고 훌륭한 보육교사가 되어보겠다는 굳은 결심을 가진 학생이라면 누구나 충분한 입학 자격을 가지고 있다고 생각이 됩니다.
네, 오늘은 부천대학교 아동보육과에 대해 알아봤는데요. 지역 어린이집이나 영유아 관련 교육기관과의 연계를 통해서 풍부한 취업의 기회를 얻을 수 있다고 하네요. 여러분의 많은 지원 부탁드립니다. 그럼 다음 시간에 또 만나요. 안녕!